일주일 생활비 20만 원인 절약 N년차 워킹맘이 명품은 포기해도 꼭 사는 세 가지. 첫 번째, 자기개발비. 그 중에서도 도서 구매는 못 잃어요. 종이책, 전자책 가리지 않고 보는데 밀리의 서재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밀리의 서재 이용권 포함된 KT 알뜰폰 요금제 쓰면서 구독료, 통신비 3만 원 이상 줄였어요. 유튜브 시작해보고 싶어서 온라인 강의도 결제. 비싸긴 해도 마음만 먹지 않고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성공입니다. 두 번째, 체력관리 비용. 출산 후 뇌도 가출, 체력도 가출했는데 PT 1년 받고 근력운동에 재미 붙였어요. 회사 앞 헬스장 연간 이용권 결제하고 평일 점심시간 주 1, 2회 50분씩 근력운동합니다. 출산 전보다 몸이 좋아졌어요. 세 번째, 아이와의 경험 비용. 예전엔 비싼 키즈카페, 워터파크, 아쿠아리움 등 자주 다녔는데요. 찾아보면 가성비 좋은 가격에 박물관, 정원, 캠핑장, 동물원 등 갈 곳 정말 많더라고요. 책, 운동, 아이와의 추억. 이 모든 걸 절제했다면 절약은 성공했어도 내 인생엔 100% 현타가 왔을 거예요. 여러분들은 지갑을 어디에 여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